오늘은 최근 다시 관심을 받고 있는 암호화폐 오피셜 트럼프에 대한 시황과 주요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이라는 대형 이벤트가 끝난 이후에도 여전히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 코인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오피셜 트럼프는 원화 기준 만 이천사백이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오십 원 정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이십사 시간 고가는 만 이천오백오십 원, 저가는 만 이천삼백사십 원으로 전체적으로는 좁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약 오십삼만 팔천 개 수준으로 최근 한 달 평균과 비교했을 때는 낮은 편입니다. 이는 시장의 관심이 일시적으로 줄어들었음을 의미하는 동시에 큰 변동성을 앞두고 있는 숨고르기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오월까지는 짧은 반등 흐름이 있었지만 이후로는 계속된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유월 중순부터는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들며 가격도 점진적으로 하락했고 팔월 초 현재까지도 이 흐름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는 만 이천 원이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 중이며 이 구간이 무너질 경우 만 원 초반까지의 추가 하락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대선도 끝났는데 이 코인은 왜 아직 살아있지? 라고요. 핵심은 바로 트럼프라는 상징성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 이후에 미국 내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수 지지층 사이에서는 트럼프와 관련된 이미지, 메시지, 그리고 문화 자체가 일종의 밈으로 굳어졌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그 밈의 연장선에 있는 것이죠. 이 코인은 정치적인 이슈뿐 아니라 커뮤니티 기반의 움직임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최근엔 레딧, X, 구트위터, 텔레그램 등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트럼프 코인을 언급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으며 특히 밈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침체기를 겪고 있는 지금 그 와중에서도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상징적 밈코인이라는 점에서 재평가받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다만 이러한 재조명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약합니다. 실질적인 프로젝트 개발이나 생태계 확장보다는 트렌드와 뉴스, 그리고 커뮤니티의 유의적 요소에 의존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투자 관점에서는 상당히 고위험, 고변동 자산이라는 점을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한편 글로벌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크라켄 등에서도 이 코인이 소규모이지만 거래되고 있다는 점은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다양한 거래소에서의 접근성은 유동성을 일정 수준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전망은 그다지 단순하지 않습니다. 먼저 트럼프 본인이 다시 정치적으로 부각되는 이벤트, 예를 들어 대선 후폭풍, 언론 노출, 법적 이슈 등이 발생하면 트럼프 코인은 다시 한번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조용한 흐름이 지속되거나 시장의 관심이 멀어지면 거래량 감소와 함께 가격은 장기적으로 우하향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코인을 보유하거나 진입을 고려 중이라면 다음 두 가지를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첫째, 이는 투자보다는 트레이딩 혹은 투기의 성격이 강한 자산이라는 점. 둘째, 커뮤니티와 외부 이슈에 의존하는 특성상 기술적 분석보다는 심리적 대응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피셜 트럼프는 현재 횡보 구간에서 조용히 방향성을 모색 중입니다. 단기적 수익보다는 높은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분들에게만 적합한 코인이며 외부 뉴스나 커뮤니티 반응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민감도가 중요해지는 구간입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언제 들어가야 할지 정말 고민 많으시죠? 급등 코인 하루에도 몇 개씩 나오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코인을 언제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매일 당일 급등 코인을 분석하고 그걸 바탕으로 실시간 타점 공유를 통해 단타 매매로 단기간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은 단순히 장기 보유만으로는 수익을 내기 힘듭니다. 기회는 짧고 움직임은 빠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정보력, 그리고 실시간 분석을 통한 정확한 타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만 해도 삼 퍼센트대에서 움직이던 알트코인이 오전 열 시에 특정 거래소에 대규모 매집이 들어오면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그걸 미리 포착하고 진입 타점을 잡았던 분들은 몇 시간 만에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이처럼 중요한 건 정보의 속도와 정확도입니다. 지금 저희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매일 아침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을 분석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분석 내용은 단순히 이 종목 좋아 보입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표 분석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거래량, 이평선 흐름 등등, 호재 뉴스와 트렌드 흐름, 시장 자금 유입 흐름, 이런 다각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별하고 진입 구간, 목표가, 손절선까지 함께 제시해드립니다. 단타가 어렵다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따라하기 쉽게 실시간으로 알림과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누구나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정보가 구독자 전원 백 퍼센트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유료 리딩방도 아니고 가입비도 없고 광고도 없습니다. 그냥 정확한 정보를 함께 나누고 시장을 같이 분석하고 서로 성투할 수 있도록 돕는 커뮤니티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이 아이디로 검색만 해주세요. 문자로 간편하게 참여하고 싶으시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주시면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정보방을 통해 하루 수익 오만 원, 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 이상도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소액으로 시작해서 수익을 늘려가고 싶은 분들, 큰 돈이 아니더라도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싶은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한 추천방이 아닙니다. 전략 중심, 근거 기반의 실시간 분석 제공방입니다. 그리고 매일 제공되는 분석은 그날 당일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만을 선별하기 때문에 괜한 장투로 물리는 일 없이 짧고 굵게 수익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혹시 나 같은 초보도 가능한가요? 라고 고민하신다면 답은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당신에게도 수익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소극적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참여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그리고 꾸준한 수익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